지금 아리포탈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, 그리고 이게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, 이런 부분을 지금 오늘 제가 초대했는 분 중에 저희 회사에 스카우트하고 싶은 분이 지금 한 분 이 자리에 계시는데 그분한테 제가 브리핑 한다고 생각하고 가겠습니다. 저 뒤에 윤 작가님이 <laughs> 계시는데 제가 윤 작가님한테 브리핑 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말은 많이 들어가셨죠. 아브라 카다브라 다 이루어지라 해가지고 수리수리 마수리 이건데 어떤 말을 10,000번 이상 반복을 하면은 미래에 반드시 그 일이 이루어진다. 제가 왜 이 멘트를 썼냐 하면은 곽 회장이 6년 전에 회원 100만 명 된다 그랬지 않느냐. 제가 지금 100만 명 금년 내로 끝납니다 하면은 어떤 분은 6년 전에, 3년 전에, 4년 전에 했지 않느냐. 근데 10,000번 제가 안 했습니다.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한 9,000번을 했지 싶은데, 그래서 10,000번 이상 반복하면은 반드시 이루어지고, 저희가 3년 이내에 10억 명이 가능하다 하는 얘기를 몇 년 전부터 계속 해왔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뜻에서 제가 이 부분을 떼었습니다. 아리포탈의 글로벌 비전 설명인데, 자, 요 보시면 아리입니다. 나 아자에 이롤, 나를 이롭게 하는 포탈입니다. 예, 나를 이롭게 한다. 그러면 내한테 수익이 된다 이겁니다. 내한테 돈이 된다. 예, 카톡이나 네이버 다음을 네이버나 밴드를 우리가 쓰고 있지만은 우리한테 수익은 안 됐습니다. 하지만 이 아리포탈은 수익이 됩니다. 자, 아리포탈의 성공 전략이 5가지입니다. 예, 첫 번째는 내 겁니다. 내 거. 내 개인 플랫폼. 자, 이 5가지가 지금부터 한 40분에 걸쳐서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이 5가지만 이해를 하시면은 아리포탈에 대한 모든 걸 다 이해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내 개인 종합 플랫폼이다. 카톡 내 거 아닙니다. 페이스북 내 게 아닙니다. 예, 그리고 네이버도 내 게 아닙니다. 나는 회원으로서 편리성 때문에 사용할 뿐이지. 이 아리포탈을 설치하는 순간부터 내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나에게 돈이 된다, my money, 수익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. 편리성은 기본이다 이거죠. 카톡이나 편하죠. 하지만 편리성은 이제는 기본이고 문제는 내한테 수익이 된다. 자, 내 개인 플랫폼에다가 수익까지 되는 이러한 플랫폼입니다.
그리고 세 번째는 각종 생활 서비스 신청하는데 5초밖에 안 걸립니다. 예. 이 아리포털을 설치하고 5초 생활 서비스 버튼을 눌러서 그림만 터치하면 서비스가 시작되고, 예, 유통수수료를 100% 캐시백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아리포털을 설치 안 하면 바보가 됩니다. 예, 이거를 설치를 하는 데는 1분밖에 안 걸립니다. 1분 후에 내가 도배장판집을 클릭하면 도배장판 업체에서 오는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싸고 회사 유통수익을 100% 캐시백을 시키기 때문에 이 플랫폼을 설치를 안 하면 본인만 손해를 봅니다. 자, 그리고 엄청난 수익 모델을 개발했습니다. 엄청난 수익 모델 때문에 이거를 100% 캐시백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본인들한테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. 유통수익과 광고수익 모두를 돌려주고, 그리고 각종 서비스를 신청하는데 5초밖에 안 걸리면서도 회사 유통수익을 다 포기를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. 엄청난 수익 모델을 개발했습니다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, 자, 이 아이템이, 이 프로그램이 성공할 수 있는 키는 이겁니다. 이런 좋은 게 있지만은 회원을 10억 명을 어떻게 만들래 했을 때 10억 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겁니다. 본인 회원 10억 명도 1초 만에 관리할 수 있다. 그리고 수익이 발생됩니다. 자, 이 다섯 가지인데, 이 수익, 1초 만에 1억 명을 관리할 수 있는 이걸 가지고 중국에, 미국에, 인도에 회원 1억 명이 있는 회장을 만나서 이 플랫폼을 무상으로 공급을 하게 되면 그분이 1억 명, 10억 명을 만들도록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